center 국제이해 강좌에 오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Gwangju 국제교류센터에서 일하는 김민수라고 합니다. 국제이해 강좌는요, Gwangju 외국인 홈스테이 호스트 가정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 모두에게도 공개되어 있는 강좌인데요. 지금 현재 우주를 한 지붕으로 삼고 있는 세계가 함께 살아가야 하는 시대에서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또 존중하는 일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이런 강좌를 마련하고 있는데요. 평화롭고 행복한 동네를 만들기 위해 중심에 선 여러분들에게 국제이해 강좌가 의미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3월에 이어서 국제이해 강좌 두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참석해 주신 분들도 있고 또 새롭게 저희 강좌를 찾아주신 분들도 계시네요. <laughs> 오늘은 숫자가 많지가 않으세요. 다들 옆에 계신 분들과 눈 맞춤이라도 한 번씩 하시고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쁜 여자.
이제 강연에 앞서서 국제이해 강좌를 진행하는 Gwangju 국제교류센터에 대해서 잠깐 소개하고자 해요. 국제교류센터는 올해로 13살 된 단체고요. 여기 보시면 Gwangju 국제교류센터는 지구촌 시대의 사람과 문화가 만나 소통하는 국제교류 비영리 단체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함께 만드는 이제 지구촌 문화이해라는 의미로 GIC 토크라고 해서 매주 토요일에 3시에 일반 시민들이 모두 참여할 수 있는 영어로만 진행되는 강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시면 참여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또 Gwangju 뉴스라고 해서 영문 월간 잡지도 발행하고 있고요. 외국인들을 위한 한국어 교실도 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오늘 같은 국제이해 강좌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구촌 시민들이 살기 좋은 지역 만들기 위한 모토로 Gwangju 외국인 홈스테이도 있고요. 외국인 생활상담도 하고 있고 외국인들과 한국인이 함께 떠나는 GIC 문화 투어도 있어요. 그리고 외국인 생활 안내 책자도 이렇게 영어, 중국어 해서 두 가지를 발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문화로 예술로 소통하는 국제교류라 해서 이제 매년 해마다 국제교류의 날을 하거든요. 올해는 10월 29일 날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GIC 갤러리 그리고 부처실이 있습니다. 5월 음악회가 있는데요. 올해는 일본 지진 피해 돕기 기금 마련으로 이렇게 5월 1일 Gwangju 문화예술회관 소극장에서 진행이 돼요. 그래서 밖에 보시면 티켓을 저희가 10,000원에, 장당 10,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좀 더 <laughs> 일본이 지금도 방사능이나 또 여진으로 계속 이렇게 고통을 많이 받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티켓 한 장 사주시면 그걸로 지진 피해 돕는데 저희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 청년들이 국제적 리더가 되기 위해서 꿈을 키우는 공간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인턴십을 한다던가 여기서 자원활동가를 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GIC에 대해서 더 궁금하다, 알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laughs> 강연이 끝나고 나서 저희 이제 나가시면 오른편에 이제 통로가 있는데 그쪽으로 들어가시면 사무실이 보이거든요. 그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강의를 해주실 기타구치 시게코 씨를 모시겠는데요. 일본 도쿄 지바현에서 오셨고요. 지바현은 제가 인터넷 네이버에서 찾아보니까 에도강 하류를 <laughs> 끼고 도쿄와 맞닿은 곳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맞아요?
예.
예, 제가 시게코 씨 통해서 몇 번 얻어먹긴 했는데요. 땅콩이 많이 난다고 해요, 그쪽이. <laughs> 그리고 남편을 십몇 년 전엔 호주 워킹 할리데이 가서 만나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Gwangju에서 9년 정도 살고 계시면서 지금 딸 부잣집 엄마예요. 딸 셋이나 낳아가지고 <laughs> Gwangju에 살고 계세요. 저랑 알고 지낸 지도 한 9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때 처음 만났을 때는 서로가 공통 언어는 영어였어요. 이렇게 저도 일본어를 못하고 시게코 씨도 한국어가 많이 서툴어가지고 대화를 못했었는데 지금 시게코 씨는 거의 한국인처럼 한국어를 하고요. <laughs> 저희의 일본어 실력은 오히려 도태돼가지고 히라가나 가타카나 수준으로 다시 초급으로 내려갔답니다. 그래서 저도 시게코 씨를 생각하면서 제가 외국인 남편을 만나서 외국에서 평생 살아볼까 그런 상상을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요. 한두 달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재밌기도 하고 새로운 문화도 만나고. 그런데 평생 살고 생각하니까 좀 막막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시게코 씨도 아마도 지난 9년 동안 그런 문화나 언어적인 적응이 많이 필요해서 힘든 시간을 많이 보내시고 또 지금은 또 나름대로 한국 문화나 Gwangju에서 생활이 많이 재밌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시게코 씨를 모시고 재밌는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 기타구치 시게코라고 합니다. 그 시게코라고 외우시면 돼요. <laughs> 저는 여기 오늘은 처음이에요. 그 한국어로 한국분 앞에서 이야기하는 거. 그래서 많이 연습했더니 목소리가 좀 쉬어버렸어요. 죄송해요.
아,
저는요, 아까 민수 씨가 말씀하셨던 대로 제가 몇 년 전에 호주에서 남편이랑 만나서 그리고 결혼했습니다. 요즘에는 그 다른 나라에서 만나서 결혼하고 간주에 오는 그 뭐라고 할까요? 뭐 국제 결혼 커플은 아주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는 처음에는 5년간 아 죄송해요. 저는 우리는 처음에 5년간 일본에서 살았습니다. 근데 일본에서 계속 저는 살고 싶었거든요, 사실. 그래도 남편이 그 한국에서 성공하고 싶다고 해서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 저는요, 한국에 오기 전에 아주 불안한? 죄송해요, 좀 발음이가 좀 못.
괜찮아요.
한국에 오기 전에 아주 불안했거든요. 뭐, 애기 키운, 그때는 우리 큰애가 그, 한 살이 그쪽에서. 근데 애기 키운 것도 처음이고, 근데 한국 생활도 처음이고, 아, 잘 살 수 있는지 아주 아주 걱정해서 했는데요. 저는 아주 사실 단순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한국에 가면은 거기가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아카스기라고 해서 때밀이 뭐라고 해요?
때밀이.
때밀이 아주 유명해요. 그리고 그 가짜면분 있잖아요. 여기서는 아주 예쁘게 살 수 있잖아요. 그것도 좋고, 그리고 한류스타 그거를 즐길 수 있다고 해서 뭐 그런 기대감만 가지고 한국에 왔습니다. 근데 한국에 와서 처음에는 너무 재미있었어요. 맨날 맛있는 거 먹고 뭐 시내 가서 가짜 면품도 사고 그리고 한류 드라마도 보고 아주 재밌게 보냈거든요. 근데 제가 말을 전혀 못하는데 생각보다 그 한류 드라마보다 부부클리닉 금방 빠져서 <laughs> 재미있게 봤습니다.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저 재미있는 것은 처음에 몇 달이잖아요. 근데 몇 달이 지나면 점점 외로워지고 그리고 뭔가 힘들게 느꼈거든요. 그때 남편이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저 주변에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고 뭐 일본 엄마한테는 전화는 못 하잖아요. 걱정하실까 봐. 그래서 사실 좀 외롭게 살았어요. 근데 뭐 저는 전혀 어려운 거 하나도 없는데 보세요. 쓰레기 버린 것도 처음에 못했어요. 그리고 마트에서 계산하는 것도 못하고 그리고 배달을 시킨 것도 못하고 물론 병원에도 못 갔어요. 근데 그때는 뭐 할 일이 없으니까 비디오 빌릴 때가 있었잖아요. 그때 옛날이니까. 근데 비디오 빌리러 갔는데 회원가입도 못했어요. 뭐 진짜 아무것도 못해서 그런 거는 하나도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처음에는 그런 일이 못해서 아주 속상해서 그때부터 점점 외로워졌습니다. 근데 1년 뭐 제가 한국에 와서 처음에 몇 개 좀 지금 생각하면은 뭐 좋아졌지만 처음에 사람이 쓰레기 많은 것을 아주 한국에서 좀 실망했던 부분이었거든요. 그 여름에 그 마트에 가면은요, 1,000원짜리, 1,000원, 3개 1,000원, 4개 1,000원 아이스크림 많이, 많이 팔고 있잖아요. 그게 너무 좋아서 맛있고 많이 사왔어요. 근데 사는 분들을 보면은 어른도 그렇고 애들도 그렇고 아이스크림 봉지 열어자마자 바로 바닥에 버린 거예요. 그거를 보고 아무 말 안 하신 거예요. 그런 부분은 저는 처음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뭐 학교, 우리 큰애가 학교 다니기 시작을 했는데요. 근데 학교 앞에 그 문구점 있잖아요. 애들 저기에 가가지고 <clears throat> 맛있는 간식을 가가지고 뭐 학원에 가잖아요. 근데 애들 다 그래요. 쓰레기를 그냥 바닥에 버리고 학원 잘 다니는 거예요. 그거를 보고 있는 선생님도 그러시고 부모님도 아무 말 안 하셨거든요. 그거를 보고 아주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렸을 때부터 배운 것은 남한테 배려, 그리고 어른 존경하는 거, 그 정도 또 뭐 그 정도 중요하게 쓰레기를 잘 버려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나라예요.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 아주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뭐 애들한테 좀 물어봤어요. 아주 궁금해서. 여기 저기 바닥에 왜 쓰레기를 버리니? 그렇게 물어봤더니 애들은 다 그래요. 그 쓰레기를 모여서 돈으로 바꾸는 사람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버리면은 나중에 누가 가져가니까 괜찮다, 그렇게 말을 했거든요. 어린 애들이가 아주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거는 안 되겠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때요. 근데 지금은 보면은 아주 깨끗해졌어요. 처음에 제가 충격받았던 것 하나가 그거였어요. 네, 두 번째가 제가 한국 사람이요. 한국은 차도 그렇고 사람이 아주 빨리빨리 가잖아요. 사실은 빨리빨리 그게 발음이 어렵거든요. 좋아요. <laughs> 아주 아주 빨리 가니까 밖에 나갔더니 깜짝 놀랐어요. 사람이 건널 수가 없잖아요, 반대편에. 근데 차도 아주 빨리고, 근데 손님이 태우는 택시 그리고 버스, 원래 손님이 태우고 있으면 조심해서 가야 된다고 저 생각하거든요. 아주 빨리빨리 가는 거예요. 그거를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도요, 그래요. 신호 횡단보도 있잖아요. 그거 건너려고 했을 때 뭐 저는 초록색, 블루 색깔이니까 당연히 건너가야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건너갔는데 제가 뿌뿌 소리 내고 비켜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는 아주 충격을 받아가지고 한국은 도대체 보행차가 우선인지 차가 우선인지 아주 궁금했어요. 근데 다 사람 그래요. 한국은 사람이 우선이에요? 차가 우선이에요? 어느 쪽이에요? 그랬더니 다 사람이라고 그러는데 실제 차 타면 다 차가 우선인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충격도 받고, 근데 시내 가면은 사람이 아주 빨리빨리 가니까 부딪힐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근데 다 그냥 바쁘시니까 가버리시는 분이 아주 많으신 거예요. 진짜 애들은요 데리고 있잖아요. 여성분들이 아주 예쁘시 그러잖아요. 가방도 빡 붙이고 애들이 좀 속상했어요. 그 부분이 아주 충격을 받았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렇지는 않지만 처음에는 그 부분이 좀 우리나라하고 약간 틀린 부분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있다면 좀 새치기 하시는 분이 아주 많은데, 저는 마트에 가면은 우리나라는요 아주 순서대로 하는 나라거든요. 버스 탈 때, 그리고 엘리베이터 탈 때, 물론 그 차, 그리고 마트 계산할 때 다 사람이 그 뭐라고 할까요? 깨끗하게 줄 쓰고 있어요. 줄 쓰고 있어요. 근데 뭐 한국이니까 뭐 그 부분은 저는 이해하고 뭐 그냥 알아서 가세요 그렇게 하는데 마트에서는 저 이해 못했어요. 저 그렇게 뭐 30분이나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어르신분들은 나는 두 개밖에 없으니까 간다. 하, 가세요. 저는 어르신이니까, 아니, 저는 어르신이니까 그거는 이해해요. 근데 어떨 때는요 학생들도 있어요. 뭐 예쁘게 말하는 거예요 저한테. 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아줌마 갈게요. 아주 화가 났어요. 사람이 다 줄을 쓰고 있으면은 애들도 그거 배워야 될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한국에서 그런 속담 있잖아요. 3살 여덟, 그러니까 그 부분만 저 지켜주시면은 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뭐 그날 처음에는 그런 문화 차이, 그니까 알아지 못하는 말하고 그런 문화 차이 때문에 갈등이 아주 많았어요. 그래서 뭐 거의 다 1년 반 정도 저는 집에만 있었어요. 뭐 아기가 그때는 너무 어렸으니까 밖에도 나가기 좀 힘들고 그리고 말도 못 하잖아요. 어디 차 타면은 어디 갔는지도 잘 모르고 아주 그런 생활만 하고 있었어요. 근데 뭐 이름 우리나라에서도 히키코모리라고 하는데 좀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 사회 적응 못하는 어른들이 집에만 있어가지고 10년, 20년, 30살, 40살 넘어도 집에만 있는.